어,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어, 오 절 말씀까지 읽어드렸습니다. 아, 지금 우리들은 계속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장막에서 어, 멜기세덱 반차를 따른 참 대제사장으로 어, 지금 하나님을 섬기고 계신다. 그것을 어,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아론 대제사장 그 반차를 따라서 대제사장으로 어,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섬긴 그런 대제사장들이 있죠. 예수님께서는 아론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 아니라 영원한 멜기세덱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으로서 성도들을 전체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대제사장의 참 대제사장의 그 일을 하고 계신다 하는 내용을 지금 계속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첫 언약, 율법이죠. 율법에도 섬기는 예법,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율법에도 이 세상에 성소를, 그래서 솔로몬 성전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다 그 안에서 그 하나님을 섬길 때 예법이 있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섬기는 것이 합당한가? 그 예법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면 율법의 규정을 쫙 해놨어요. 율법의 규정을 쫙 해놨는데 이 규정을 어기고 하나님을 섬기러 나아갔다가 문둥병 걸린 유다 왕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웃시야 왕. 웃시야 왕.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자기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법을 어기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다가 문둥병 걸려서 쫓겨나게 되죠. 그게 유다 왕이었는데 참 유다를 갖다가 이게 아주 강하게 이렇게 통치하던 그런 왕이었는데 그만 이 예법을 무시하다가 문둥병 걸렸죠.
우리들에게 주는, 성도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그리고 오늘날 성도들에게 주는 중요한 그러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법을 어기는 것 두려운 일이죠. 근데 사람들은 그 예법을, 사람들이 만든 예법을 갖다 두려워해요. 사실은 하나님이 만든 예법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시대에 따라서 그 당시 환경에 따라서 만든 예법을 가지고 그거 어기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사람들이 만든 것은 시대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생각이 조금 앞서가는 사람은 그걸 자꾸 바꿔 나가려고 그러고 생각이 뒤처지는 사람은 그걸 자꾸 바꾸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게, 이게 이제 사람들 사이의 갈등의 요소가 되는 건데 정말 우리들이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법, 섬기는 예법이다. 자, 예법이 다 있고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어요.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어요. 이는 성소라 일컫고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우리가 이제 그림으로 보면서 말씀드리면 훨씬 더 이제 좋겠죠. 자, 예법이 있는데 이런 예법입니다. 우선 하나님께서 성전을 딱 명하시죠. 성막도 명하시고 모세에게 성막도 명하시고 솔로몬에게 성전 짓는 것도 다윗을 통해서 다 알게 하셨죠. 하는데 좀 더 크게 그려가지고 예법이에요. 이거 잘 여기서 이해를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성전을 지었는데 이 성소를 지을 때 이렇게 짓습니다. 딱 막아요. 이렇게 휘장으로 딱 막아놓습니다. 그걸 여기를 갖다가 성소라고 그러고 이걸 지성소라고 그런다. 사람이 나눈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으라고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딱 막아놓죠. 지금 그 내용이 어, 지금 시작되는데 예비한 첫 장막. 이 장막에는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즉 떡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등대가 있습니다. 이 성소 안에는 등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진설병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향단이 있어요. 분향단, 향단이 있어요. 자, 상과 진설병. 이 상에, 이 상 위에 진설병이 올라가 있죠? 상. 예. 진설병 이렇게 딱 이렇게 놓는 것도 딱 정해져 있어요. 이거 바꿔놓으면 안 돼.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예법이. 하나님께서 섬기라고 하는 예법이에요. 이걸 성소라고 일컫는다. 이걸 성소라고 일컫는다. 그 다음에 둘째 휴양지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고 일컫는데 거기에 금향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어요. 이 지성소에는, 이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이렇게 쫙 있어요. 언약궤. 언약궤가 있는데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다음에 금향로가 있는데 이 금향로는 왜 여기에 있는 거냐면 이 여기에 하나님께 이렇게 올려드리는 향이 있거든요. 이게 성도의 기도를 갖다가 예표합니다. 그러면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향, 그 금향로를 가지고 이 안에 딱 들어갑니다. 대제사장이. 그러니까 금향로가 있고 그 다음에 어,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여기에는 만나를 담은 이 안에 여기다 그리기가 뭐하니까 이쪽으로 뺄게요. 금향. 그 다음에 만나를 담은 만나 항아리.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언약의 비석들, 돌판. 요건 항상 요 안에 있어요. 만나 항아리와 쌍난 지팡이와 돌판은 항상 이 안에 있는 건데 이 금향로는 여기에서 있던 금향로를 들고 향단에 있던 금향로를 들고 이제 딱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거죠. 일 년에 딱 한 번씩 들어가요. 그래서 이것이 이 안에 있다고 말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여기에 이제 언약궤 위에 시은소가 있어요. 속죄소, 피를 갖다가 여기 이렇게 담 뿌리게 되는 이 시은소가 있는데, 이걸 그룹들이, 천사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보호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다 위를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영광의 그룹들을, 속죄소를 여기에다 제사장이 들어가서 그 피를 갖다가 부어야 돼. 흘려야 해, 피를. 그 당시에 아론 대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죠. 짐승의 피를 가지고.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법이에요. 하나님 섬기는 법이야, 이게. 자, 그런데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것이 무엇이고 이것이 무엇이고 이것이 무엇이고 이게 무슨 뜻인지에 가서 지금 다 말하기에는 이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 그러니까 이것은 다 예전에 들었으니까 다 어, 이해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핵심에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이고 이것은 무엇이고 이거 만나, 하늘에서 내린 만나, 아론의 싹난 지팡이, 죽었던 지팡이에서 싹이 다시 태어나잖아요. 아론 지팡이에만. 이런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 이미 다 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다 예표였죠, 사실. 자, 이 금향로, 성도들의 기도 뭐 이런 거 다 우리들 벌써 들었다 이 말입니다. 향이 계속 하늘로 올라가죠. 자, 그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말하기에는 이게, 이게 가지야. 지금 핵심적인 내용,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 하나님을 섬기는 예법을 핵심적인 것을 지금 말해줄 테니까 그걸 잘 이해를 하면 좋겠다 하는 뜻입니다. 이런 거 가지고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 그래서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나. 이거 가지고는 지금 시간이 안 돼. 육 절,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를 행하고, 여기에는 누가 들어가야 되느냐? 이 성소에는 제사장들이 들어가야 돼요. 이 성소는 제사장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성소는. 일반 대제사장이 여기 들어가서 하나님 섬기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유다 왕 웃시야가 자기가 여기 들어가서 섬긴다고 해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웃시야는 대, 웃시야는 제사장들이 하나님 섬기는 것을 뒤에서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같이 섬겨야 되는 거죠. 근데 자기가 하나님 섬긴다고 하나님 명하신 예법을 어기다가 대제사장하고 충돌하다가 그야말로 문둥병을 걸려서 일, 일평생 끝날 때까지 사람들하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그런 상태로 지내게 되는 게 바로 역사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자, 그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자, 첫 장막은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죠? 하나님을 섬겨요. 거기까지예요, 제사장들은. 그러면 칠 절, 오직 둘째 장막, 지성소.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누구만 들어갈 수 있어요? 대제사장 홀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다. 이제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그 다음에
피 없이.
일 년 일 차씩, 일 년에 딱 하루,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계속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대제사장이라고 해서 일월 일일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일매일 지성소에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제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중요한 내용이에요. 일 년에 딱 한 번이에요. 자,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금방 벌써 와 닿았을 겁니다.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제사. 참 대제사장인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를 드릴 것을 계속 보여. 매년 보여줍니다. 매년. 대제사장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것. 매년 대제사장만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을 매년 보여줍니다. 아론 대제사장도 보여주고 그 아들 대제사장도 보여주고 손자 대제사장도 보여주고 계속 무엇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직 대제사장, 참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 다른 사람들은 그 일을 하지 못할 것. 그리고 영원한 단 한 번의 제사를 드릴 것. 이것을 계속 보여주는 예법이 바로 이 예법이다 이 말입니다. 명확하죠? 이렇게 이해가 돼요. 자, 그런데 피 없이 아니하나니 죽어야 돼. 거길 들어가려면. 근데 아론 대제사장은 죽어서 들어가요? 짐승 피를 가지고 들어가요? 자기 대신 죽은 짐승 피를 가지고 들어가요. 그러면 장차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피의 고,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을 보여주는 예법이었다 이 말입니다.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거죠. 그래서 아론 대제사장도 자기의 허물이 있기 때문에 자기 대신 죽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갔던 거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것을 보여주는 옛 언약이 가지고 있는 예법이었다. 팔 절입니다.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또 무엇이냐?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이게, 이게 서 있을 동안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율법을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지성소와 성소를 가리고 있는 휘장이었다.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 제대로 섬길 수 있어요, 없어요? 섬길 수 없다. 그러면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들어간 것은 누구를 소망하게 하신 거예요? 장차 길을 열어주실 그리스도를 소망하게 하신 예법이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으면 이런 예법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겠어요. 누구를 만나라고? 내가 보낼 내 아들을 만나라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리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신 이삭을 주신 사건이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 사람은 젊었을 때 애를 낳아야 돼요. 나이 늙어가지고 다 모든 남자 여자 기능이 다 끊어졌을 때 애를 낳아야 돼요. 사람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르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 이삭은 하나님의 때를 갖다가 말씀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명년 이맘때 아들을 낳으리라. 사라가 웃죠. 기가 막혀가지고. 왜? 사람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전혀 이해가 안 가니까. 너무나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명확하게 다 드러나요. 팔 절 다시 한번 보십니다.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비유라는 거예요? 이 장막은 비유라는 거예요. 비유. 이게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모델하우스예요. 모델하우스에 가서 살 거예요? 진짜 지어진 아파트에 가서 살 거예요? 모델하우스로 이사 간다고 우기는 사람이 있으면 이상하다고 그랬죠, 제가. 진짜가 세워진 모델하우스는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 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그래서 이 비유를 가지고 섬기는 것은 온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건 온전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십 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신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이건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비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뜻을 갖다가 바르게 깨닫고 이해하고 하는 그런 용도밖에 안 된다. 행하면서 무엇을 배워야 돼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배워야 돼요. 그래서 다윗이, 아브라함과 다윗이 그래서 하나님께 축복받은 성도다 이 말입니다. 왜? 다윗이 이걸 깨달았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거 그대로 해가지고 나한테 나와라 이 뜻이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짐승 잡아서 제사 드리는 것을 기뻐하셨다면 내가 그거 했을 것이다. 시편 오십이 편인가요? 오십일 편인가요? 밧세바 간음했을 때, 나단 선지자 와서 책망했을 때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이거 가지고 섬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진짜 말씀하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그래서 이건 육체를 가진 사람들의 예법이에요. 그래서 개혁될 때까지만 맡겨두신 것입니다. 진짜가 오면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내용이 바로 십 절까지 나온 거죠. 아주 짧은 내용이지만 율법을 그냥 한마디로 딱 꿰뚫는 말씀이에요. 기가 막힌 이 법을 제대로 이해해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는 것이 성도들이죠. 자, 우리 다음 시간 이 부분 연결해서 십일 절서부터 계속 또 같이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주일 아침도 우리들 교회당으로 모시고 교회학교 예배로 히브리서를 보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 우리로 하여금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 참으로 무지하고 연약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우리들이 날로 자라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항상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올바르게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는 그 법을 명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그 법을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실 것을 믿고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